안녕하세요. 초보부동산투자 정봉헌 선생입니다. 저는 지금 구미 지산동의 단독주택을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대지는 51평, 건평은 37평, 2층 주택인데요. 천천히 한번 같이 둘러보실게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2층 주택인데요. 2층은 이렇게 따로 대문이 되어 있습니다. 2층에는 그리고 현재 완전세죠. 보증금 2천만원에 월세 10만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1층과 2층이 따로 대문이 분리되어 있다는 점 장점이죠. 자, 그럼 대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앞에 이렇게 수도가 있고요. 텃밭이 있네요. 텃밭이 이렇게 있고, 네, 이렇게 1층에는 이사를 가셨어요. 얼마 전에. 네, 이 주택 전경인데요. 텃밭이 조금 있고, 한번 1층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지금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거실이 이렇게 있고요. 방이 4개나 있네요. <laughs> 방이 4개입니다. 자, 전체에 둘러볼까요? 네, 안방이라고 해도 되고, 샤시는 새로 해 놓으셨네요. 샤시를 새로 해 놓으셨고, 안방이라도 될 만큼, 해도 될 만큼, 예, 나름 큽니다. 네, 바로 옆에, 여기가 주방인데요. 예, 주방이 없습니다. 식탁은 이렇게 <laughs> 멋진 걸로 갖다 놓으셨네. 네. 이건 주방이고요. 예, 주방 옆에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이 욕조도 있고요. 샤워기도 두 개씩이나 있네. 세탁기도 여기에 놓으셨네요. 이렇게 화장실이 있고요. 네, 그리고 주방과 화장실 사이에 이렇게 베란다라고 하면 될까요? 창고. 네, 이렇게 창고 물건 둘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옆방으로 가보시죠. 네, 아까 거기가 안방이었네요. 건넌방, 그리고 또 건넌방. 네, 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방이 4개입니다.
여기가 안방이군요. 네, 샤시. 그리고 여기가 안방이네요. 안방은 제법 큽니다. 여기 네, 1983년에 지어졌는데요. 튼튼하게 지어졌습니다. 시멘트 벽돌조 건물이고요. 네, 2층도 방 2개, 거실, 주방, 화장실 이렇습니다. 네, 지금 방이 4개죠. 그리고 2종 주거지역입니다. 대지가 51평, 건평이 37평이죠. 1층이 20평, 2층이 17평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떠세요? 네. 지산동 주택인데요. 매매금액 9천만 원이니까 건물을 안 치고 평당 금액만, 토지 평당 금액만 계산해도 평당 176만 원밖에 안 됩니다. 근데 이렇게 예, 뭐 도배하고 약간 손을 봐서 들어갈 수 있는 주택이 딸려 있으니까 건물이 있어요. 그리고 그 2층에는 보증금 2천에 월세가 10만 원이 나오고 있으니까요. 많이 싼 금액이죠. 실내 보셨고요. 네, 안쪽에서도 2층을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따로 있습니다. 이 계단을 통해서 2층과 옥상을 올라가는데요. 같이 한번 올라가 보시죠. 네, 2층 안쪽의 모습입니다. 2층 안쪽은 이렇고요. 네, 지금 옥상에 올라왔습니다. 세상에. 네, 저쪽에 구미 시내 모습 보이시나요? 예, 지산동이니까 당연히 앞에 지산들이 펼쳐져 있겠죠? 네, 지산들의 모습입니다. 여기 사시면서 지산뜰에 농지를 소유하고 계신 분이 많습니다. 네, 네, 이 지금 옥상의 전경인데요. 한 가지 아쉬운 점은 도시가스를 안 설치했다는 거죠. 예, 그게 좀 아쉽습니다. 대신에 이제 한값으로만 봐도 아주 싼 금액인 178만원이기 때문에 네, 아주 좋죠.
뒤에 이렇게 운동하러 다닐 수 있는 산도 있고요. 그리고 초등학교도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보건소하고 동사무소도 옆에 있죠. 시내에는 뭐 자전거나 오토바이 타고 다니셔도 되고요. 이게 선산 구미 시내버스가 뭐 10분에 한 번씩 다니니까 네, 시내에 왔다 갔다 하는 건 불편함이 없을 것 같고요. 자, 어떠십니까? 오셔서 구경 한번 해보시고 주택이 필요하신 분들은 네, 이 주택도 참 괜찮아 보입니다. 가격이 싸니까요. 주인분께서 급매로 내놓으셨습니다. 자, 지금까지 초보부동산투자 정봉헌 선생이었습니다.